자, 앞으로 빅현배 방송에 무궁한 영광이 있길 바라면서 불겠습니다. 정말 사랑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. 예. 여러분 혹시 지금 풍선을 가지고 계시다면 지금이 쏠 타이밍. 오늘은 횟집을 예약을 했어요. 예.
아, 아이고, 아이고.
그래서 우리 고생한 어머니, 형님, 예, 모시고 가야죠. 어머니 좀 맡겨줘.
야, 삼각대 좀 조그만 거 하나 없냐? 너? 좀 상태 좋은 거?
왜?
형 하나만 줘라.
아니 내 거 근데 다 작진 않아.
아, 좀 하나 줘, 좀. 씨발, 아까워?
윤배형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아, 노래 들을 거야, 왜?
아니 형 거를 아니.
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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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. 얘들아, 배트맨 꼭 봐라. 쿠키 꼭 봐라.
왜?
나 혼자는 안 당하지.
문 되게 좁아. 어서 오세요. 시켰어.
모둠의 된장.
빨리 와 먹어.
아, 나 이 횟집 가면 이게 좋아, 이 죽. 꼬막도 맛있지, 꼬막.
운전자 같은
아, 소주가 있냐? 아, 와, 계란찜. 난 참 그 계란찜 주면 참 좋아.
끓여달라고 난리다.
야, 들어온 지 3분 됐어, 3분. 뭘 벌써 회를 찾아. 난 내가 요즘 참 먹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.
그러니까 이 몸무게지.
그래도 5주년인데 좀 말하면서 좀 먹자.
맛있어.
아, 넌 현배 입 다물고 한만 하면 넌 제일 멋있는 거잖아.
이게 벌써 5주년이야?
한 분야에 5년 정도 일하면 좀 오래 일한 건가요, 형님?
일했다고 해야 되나? 5년 동안 먹었다고 해야 되냐? 너?
여기 김포 사우동 먹잘골목 여수바다라고 여기 진짜 밑반찬이 죽이고 회도 죽입니다. 예. 저 이름 대고 오시면은 웅진코웨이 서비스 물 한 잔 드려요. 와. 와, 회가 미쳤다. 씹는 순간 바로 빡 올라와. 어리 걸려시죠.
그냥 둘이야 새끼야. 진짜 머리를 아는 척하고 자빠져. 아, 제일 답답해. 왜 한숨 쉬냐?
예. 이게 얇은 생선을 올려요. 예. 싹 올려서 이름은 미스터 초바바. 딱 찍고 스고이.
엄마 쏘는 거야, 빨리 먹어.
나 엄마 지금 되게 많이 먹고 있어. 엄마 다 먹는 거야.
나 한 판 리셋하고 나 다시 먹어. 엄마 이게 멍게 좋아하더라. 나 멍게 못 먹는데.
해삼하고 먹는
와.
나 그냥
포장마차 가 그러면.
산낙지는 뭐에 찍어 먹어요, 근데?
여러분.
그냥 이렇게 먹는 거야, 이 새끼야.
어려워.
잡어 밑에.
근데 낙지가 몸에 좋아. 먹어.
나 좀 이따 없을 거야. 낙지 힘이 좋다. 나도 해산은 먹어.
먹어.
얘네 힘이 너무 좋은데?
빨간 생선 튀김.
아, 감사합니다.
와, 이거 그거 아니야, 얘들아.
흰따로.
왜 킹따로.
흰따로.
예.
이거 너 뭐라고 하려고 했냐? 전혀 생뚱맞은 얘기 하려고 했냐?
요리양 비룡에서 <laughs> 고급 음식으로 나오는 거 아니야? 그 중국에서 생선 튀겨갖고 얘 샥 뿌려주면 그 고급 음식 아니야, 얘들아.
맞아, 맞아.
와, 튀김 정말 깔끔하게 튀기셨다.
맛있다.
감자튀김이죠?
고구마지 새끼야.
엄마 튀겨.
딱 봐도. 아 진짜 얘는 뭘
아, 예.
아우, 마늘이 튀겼네. 아우.
와, 야, 튀김 봐. 바삭바삭.
아우, 맛있다.
먹는다고?
네, 매운탕 필요할 때 얘기하세요.
아니, 형수, 뭐.
<laughs> 너 튀김 아직 안 먹었어.
아, 예, 행복하지. 이렇게 좋은 날에 맛있는 거 먹고 여러분들과 함께 한다는 거 정말 행복하네요.
아, 예, 감사합니다.
다 치워버려요.
다 먹었네.
너무 잘 먹었어요.
아니, 우리 수제비는 좋아해서,
그거 수제비야.
그래.
수제비는 좋아해도 라면 사리는 별로 안 땡겨, 우리는. 예. 아, 막 소주 한잔 먹을까 생각 중이네, 얘들아. 아.
맛있다. 이게 잘해.
그런 새끼 씨.
아, 뜨거워. 아, 미안하다.
침밥이냐?
야, 얼마인데? 나 얼마인지도 모르고 만든 거야.
이거 28만 원.
이거
뻥이야 새끼야. 나 배불러.
<clears throat> 얼마예요? 아, 14만 9천 원이요? 감사합니다.
그 문이 작어?
아, 너무 많이 먹었어. 어우, 배야.
배불러?
진짜 나 이게 오랜만에 가식해봤네. 어우, 배가 막 많아.
출발하겠습니다.
맛있어?
이걸 먹어도 되나 싶기도 한데 이게 500일이니까 아, 5주년이니까. 오, 이거 폭죽 있네. 케이크 커팅식. 와, 요즘에 너 왜 나왔냐? 너 왜 왔냐 근데? 네가 왜 와? 형 5주년이야 임마. 네가 왜 관심을 가져? 오늘의 케이크는 시즈. 시즈가 그나마 볼만하지. 아.
근데야, 너, 아유, 10시구나. 그거 빨리 타자. 그거 좀 나눠주게, 케이크 좀.
싫어. 아, 싫어.
너 이거 먹어. 안 먹을 거잖아.
오늘 꽂아놓고 24시간 방송 할 거야 이거. 5년 동안 빅현배 방송을 봐주셔서 감사했습니다. 네. 앞으로 5년, 50년 영원히 여러분들과 건강하고 행복한 에너지 주면서 제 인생을 마감하고 싶네요. 예. 자, 앞으로 빅현배 방송에 무궁한 영광이 있길 바라면서 불겠습니다. 정말 사랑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. 예. 여러분 혹시 지금 풍선을 가지고 계시다면 지금이 쏠 타임.
은효화 별표 별표님이 애드벌룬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.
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. 아, 지금 5주년 하고 있잖아. 자, 커팅식 한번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아무것도 안 했어. 영원히 건강하고 행복 바이러스를 드리는 빅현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항상 더 감사하고 행복하길 바라면서 다같이 박수! 옆집이랑 엄마 거 내 거 나누자 이렇게 네 조각해서
좀 이쁘게 좀 잘라.
<clears throat> 잘 안 잘라졌어. 기분도 좋은데 노래 한 곡만 부를게요. 예. 제가 팬들에게 불러주고 싶은 노래가 하나 있거든요. 넌 울고 있었고 난 노력했지. 슬픔을 보듬기엔 내가 너무 작아서 내일은 조금 더 나을 거라고 나 역시 자신 있게 말해줄 순 없어도 우리가 함께하는 오늘이 또 모이면 언젠가는 넘어설 수 있을까.